안녕하세요, 흥사마입니다. 오늘은 지금처럼 따뜻한 봄에 타기 좋은 AU테크 접이식 전기자전거 스카닉 H를 준비했습니다. AU테크는 전기자전거, 전기 스쿠터, 전동 킥보드 등 다양한 제품을 판매하고 있는데요. 택배로 받을 수도 있고 가까운 대리점에서 바로 픽업 서비스를 이용할 수도 있으니 편한 방법으로 선택하시면 됩니다. 조립에 대한 근자감에 저는 택배로 배송받아 직접 조립을 했습니다. 박스를 개봉하면 어느 정도 조립이 되어 있고 조립을 위한 부속품 및 공구들이 함께 포함되어 있습니다. 케이블과 페달, 그리고 경적, 딸랑이까지 결합해주면 조립이 어느 정도 마무리가 되고요. 마지막으로 자전거 체인을 연결해주고 바퀴에 공기를 넣어주면 끝입니다. 직접 조립을 해보니 어렵지는 않은데 조립을 좋아하시는 분이 아니라면 직접 조립하기보다는 매장에서 바로 받는 바로 픽업 서비스를 추천드리고 싶네요. 조립하는 시간도 절약하고 초보자는 약간 어려운 부분이 있을 수 있거든요. 완성된 모습, 깔끔한 디자인이 인상적이네요. 참고로 제가 조립한 블랙 색상 외에 화이트 색상도 있으니 취향에 맞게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스카닉 H 특징이라면 접이식이라는 겁니다. 이 단 폴딩을 통해 이동이나 보관 시 접어서 부피를 적게 만들 수 있습니다. 무게도 약 이십 킬로그램 정도로 성인 남성분들이라면 어렵지 않게 옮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배터리 용량은 두 가지 모델이 출시되는데요. 제가 소개해드린 모델은 기본형입니다. 스로틀 모드 최대 십팔 킬로미터, PAS 모드 최대 사십육 점 오 킬로미터까지 운행이 가능하며 고사양 모델은 이보다 약 일 점 오 배 더 운행이 가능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단 사용자의 몸무게, 도로 상황에 따라 변경될 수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전기자전거 타러 한번 가볼까요? 작동을 위해서는 오토바이나 자동차처럼 키를 꽂아서 사용합니다. 본체 전원은 물론 도난 방지 기능을 해주는 거예요. 일 단, 이 단이 있는데요. 일 단은 전원이 켜지고 이 단 작동 시에는 전면 라이트가 점등됩니다. 디스플레이에는 주행 정보 및 배터리 정보를 확인할 수 있으며 N 버튼을 눌러 PAS 강도를 일 단계부터 오 단계까지 조절할 수 있습니다. 주행 상황에 맞게 원터치로 변경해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참고로 현재 출시되는 제품은 디자인이 변경되었더라고요. 참고해 주시면 좋겠네요.
모터 출력은 이백오십 와트, 최대 삼백오십 와트로 작동이 되며 최고 속도는 약 이십오 킬로미터입니다. 등판 각도는 최대 이십 도이며 최대 탑승 무게는 백 킬로그램입니다. 참고로 제 키는 백칠십구 센티미터고요. 몸무게는 칠십팔 킬로그램이니까 참고해주세요. 전기 스쿠터 대비 출력이 낮지 않은가 걱정했는데요. 일상에서 사용하기에는 전혀 부족함 없는 사양이었습니다. 전기자전거의 매력, 바로 스로틀 모드, PAS 모드 두 가지를 사용할 수 있다는 거예요. 스로틀 모드는 말 그대로 핸들 스로틀만 돌려주면 주행이 가능한 건데요. 오토바이와 비슷한 방식으로 페달 없이도 주행이 가능한 모드입니다. PAS 모드는 주행 보조 모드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전거 페달링 시 모터가 개입해서 일반 자전거보다 적은 힘으로 주행할 수 있게 도와주는 거거든요. 완만한 경사의 경우 스로틀 모드로 무리 없이 주행할 수 있지만 높은 언덕의 경우에는 힘이 부족하게 되는데요. 제가 <laughs> 무거워서 자전거가 더 힘들어하는 것 같긴 하지만 그래도 열심히 올라가 주더라고요. 뭐 미리 탄력을 받아서 주행하더라도 이 상황이나 이 각도, 등판 각도에 따라서 주행 중에 멈출 수 있으니까 이런 상황이라면 끌고 올라가셔야 돼요. 하지만 이 PAS 모드가 있기 때문에 미리 페달링을 통해서 허벅지 근육과 모터의 파워를 섞어 콜라보레이션을 한다면 보다 강력한 힘으로 언덕을 손쉽게 올라갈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전기 자전거인 만큼 스쿠터와 다르게 페달, 스로틀 모두 사용할 수 있다는 게 정말 좋았는데요. 이 운행 중에 배터리가 방전되더라도 일반 자전거처럼 페달로 운행할 수 있습니다. 이 시마노 칠 단 변속기까지 탑재가 되어서 평지는 물론 언덕 운행 시 보다 편하게 운행할 수 있다는 것도 이 전기 자전거만의 매력이 아닐까 싶네요. 후면에는 최대 적재 이십 킬로그램까지 가능한 짐받이도 기본 제공되는데요. 간단한 짐을 싣기에 좋겠더라고요. 요즘 음식 배달 픽업도 많이 하는데 거기도 딱이고요. 스카닉 H가 있으면 배달비도 아끼고 밤에 운동도 하고 일석이조가 아닐까 싶은데요. 다만 아쉬운 게 있다면 고정할 수 있는 장치가 별도로 제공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만 좀.
끈도 줬으면 좋았겠다.
이 본체 충전은 안장 뒤쪽에 충전 단자가 있어서 몸을 숙이지 않고도 충전할 수 있다는 게 정말 좋았습니다. 기본 모델의 경우 완충 시간은 약 세 시간에서 네 시간 정도로 소요되니까 충전 시간도 그렇게 크게 불편하진 않았습니다. 오늘은 스카닉H 접이식 전기자전거를 살펴보았습니다. 스로틀 모드로 약 십팔 킬로미터, PAS 모드로 약 사십 킬로미터 이상 주행이 가능한 제품이라 출퇴근 용도는 물론 음식 픽업, 장보기, 운동용 등으로 다방면으로 사용하기 정말 좋은 제품인 것 같았어요. 힘들 때는 모터로 달리고 운동할 때는 허벅지로 <laughs> 달릴 수 있으니까 말이죠. 특히 자전거 도로를 이용할 수 있다는 건 가장 큰 매력이 아닐까 싶습니다. 요즘같이 포근하고 운동하기 좋은 날씨에 이 스카닉 H와 함께 달려보시는 건 어떨까요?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흥이 가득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